우리는 코로나로 약 삼 년의 시간을 두려움에 벌벌 떨며 지냈습니다. 어떻게 해야 코로나에 걸리지 않을까 고심하고 고민하면서 마스크를 두 겹, 세 겹 끼신 분들도 있고 언제나 손소독제를 가지고 다니면서 항상 뿌리고 바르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 코로나에 걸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나는 코로나 슈퍼 면역력이 있나? 라고 생각할 즈음 약 코로나가 시작되고 이 년 십 개월 정도가 지났을 때 감기 몸살이 좀 생겨가지고 병원에 갔습니다. 열도 있고 기침도 있다고 해서 먼저 진료를 하기 전에 코로나 검사를 먼저 하자는 거예요. 이미 여섯 시간 전에 코로나 검사를 집에서 하고는 아니라고 나와서 어, 당당하게 그래, 하, 하자 하고 나서는 약 삼 분이 지난 뒤에 바로 제 이름을 부르더라고요. 그리고는 그 키트에 나온 두 줄, 선명하게 나온 두 줄을 보여주면서 확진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약 칠 일간의 격리 통보가 내려왔습니다. 너무나 갑작스러운 그 확진 소식에 이 소식을 아내에게 알리고 제가 집에 있으면 모든 가족들이 이제 밖에도 못 나가고 학교며 유치원도 가지 못하기 때문에 어디에서 격리를 해야 될지 참 막막했습니다. 양수리 산 위로 올라가야 하나 아니면 어디로 가야 하나 고민하다가 고심 끝에 생각한 것이 어머님, 아버님이 계신 고향 집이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어머니에게 사정을 말씀드리고 또 전화를 드렸습니다. 부모님 댁에 가서 격리를 하려고 합니다. 괜찮을까요? 라는 물음이 있기도 전에 어머니께서 얼른 오라고 하시고 너 먹고 싶은 게 뭐니? 라고 먼저 물어보셨습니다. 코로나에 확진된 아들 두 팔 벌려 환영하시고 먹을 것 먼저 생각해 주시는 그 어머니의 모습을 통해서 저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참 눈물나게 감동을 <laughs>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더 사랑하십니다. 저희 어머니보다 저를 더 사랑하시는 분 바로 하나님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이제나 저제나 돌아올까? 자신의 재산을 가지고 타국에서 허랑방탕하게 살아가고 있는 그 아들놈, 이제나 저제나 언제나 돌아올까 멀리 창밖만 바라보고 있다가 초라하게 터벅터벅 걸어오는 그 아들의 모습을 단번에 알아차리고 그를 얼싸안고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모습을 하고 있든지 하나님께서는 멀리에서부터 우리를 언제나 바라보시고 달려와 안으시고 우리에게 잔치상을 베풀어 주십니다. 때때로 하나님이 나를 진짜 사랑하는 거 맞아? 하나님 살아계시면 왜 내 기도가 응답 안 되는 거야? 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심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은 항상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보시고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한달음에 달려오셔서 우리를 폭 감싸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을 여러분 넉넉히 누리시기 바랍니다. 사랑을 아무리 줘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유, 너무 어리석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 넉넉히 누리시고 그 사랑을 다른 이들에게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사랑 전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사랑하는 어머니 먹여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